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아, 지금 며칠째 그 종묘 생산지 그 토지 조성을 작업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에, 이렇게 토지 조성에는 그 땅이 바닥에 경반층이 어, 돼 있으면 어, 뿌리가 잘 내리기 때문에 이런 논 질땅이 더 뿌리가 좋은 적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물이 많이 그 배어나고 이런 곳을 어, 토지를 어, 조성해서 어, 공사를 해서 어, 종묘 생산지를 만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는 지금 어, 배수 구멍을 그 땅 아래 암거 배수를 해서 지금 나오는 건데, 과거에는 이렇게 그 조그만하게 뭐 우리가 삽으로 작업해가 있는 이런 걸로서는 어 구배가 뭐 수평이 안 맞아서 물 빠짐이 안 좋은 걸 지금 이렇게 에 공사를 직접 하고 있습니다. 에 지금 유공관을 어, 에 만들어서 엔진톱으로 어, 절단해서 이게 약 뒤쪽까지는 공사를 완료했고, 에, 완료된 곳에서는 이렇게 뒤쪽이 예, 말라버립니다. 여기까지 물길이 있는 곳을 어, 차단시켰다는 거죠. 말라버리기 때문에 에, 이런 유공관 어, 두터운 걸 엔진톱으로 절, 엔진톱으로 절단을 해서 어, 대각선을 잘라서 에, 이렇게 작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에, 지금 현재는 에, 유공관을 에, 어, 엮고 있는 그런 일부 부분이기 때문에 에, 유공관을 엮고 과거에 했던 그 주름관들은 다 어, 제거를 하고 물 나는 부위까지 예, 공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지금 현재 에, 아래층에서 어, 마사에서 일부 솟아나기도 하고 어, 과거에 저 물길이었는지 어, 물이 그 지나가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 부위를 어, 절단해서 사용하는 거고, 이렇게 예, 유공관을 만들어서 그 다음에 예, 자갈을 위에 예, 깔아서 다시 그 물을 어, 관으로 어, 배에 들게 해서 어, 물을 뽑아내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토지를 한번 조성을 잘 해놓으면 어, 좋기 때문에 예, 이렇게 깊게 크게 예, 작업하고 있습니다.
토지 조성을 잘 해야만이 어, 또한 그 물이 잘 안 배어나기 때문에 에, 이 물길을 어, 잘 잡아서 어, 배수를 잘 잡아야 되는 겁니다. 에, 황금알농법 어, 대표는 이런 어, 토지 조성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에, 많은 경험과 노하우로서 이렇게 에, 잘 하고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아래 쪽 깊게 내려가 보면 그 토질 그 안에 쪽 그 지, 그 토양 그 성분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무너지는 쪽 그쪽이 밑에서 물이 솟아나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이 무너지는 쪽, 이쪽도 무너지고 있는데 지금 이제 에, 직접 장비를 포크레인 직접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고, 지금 저쪽에는 어, 엔진톱으로 관을 잘라서 예, 유공관을 만들고 있습니다. 에, 엔진톱으로 절단하고 어, 마대포대를 씌워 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토지 조성을 잘 해야만이 예, 앞으로 어, 종묘를 생산하더라도 어, 완벽하게 어, 잘 되기 때문에 이렇게 조성을 어, 어, 힘들더라도 이렇게 큰 공사를 해서 어, 조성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좋은 종묘를 생산하려면 어, 많은 투자나 노력이 꼭 필요한 겁니다. 황금알농법, 황금알 원예는 어, 이렇게 단감 종묘를 어, 어, 주 품목으로 단감, 떫감 생산을 많이 하기 때문에 예, 이런 어, 토지 조성도 어렵게라도 어, 해서 적지에 재배 생산한다는 게 목적이 있습니다. 황금알농법 대표는 오늘도 어, 유튜브 회원, 어, 밴드 회원 여러분을 위해서 현장에서 어, 많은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황금알농법 어, 대표 박기현입니다. 감사합니다.